성매수 혐의로 경찰이 영상채증 자료를 확보한 경우 어떻게 대응해야 하나요? 영상채증은 현장 단속, 잠복수사, 위장 촬영 등을 통해 확보된 자료로 주로 출입 장면, 대화, 금전 전달 등 물리적 정황을 담고 있으나 해당 영상만으로 성매수 사실이 전면 입증되는 것은 아닙니다. 따라서 영상에 등장한 행동의 맥락, 대화 내용, 상대방과의 관계, 장소 이용 목적 등을 종합적으로 해석할 필요가 있으며 단순 출입이나 일상적 만남으로도 해명될 수 있는 정황이 있다면 이를 기반으로 방어 논리를 구성해야 합니다. 또한 영상 촬영 및 수집 절차가 위법했는지 여부도 면밀히 따져봐야 하며 진술 과정에서는 영상을 근거로 자백을 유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충분히 파악한 후 진술 거부권을 포함한 권리 행사를 신중히 결정하는 것이 중요하고 초기부터 자료 분석과 전략 수립을 통해 혐의와 무관한 행동이었음을 입증하는 것이 핵심 대응입니다.